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 보시면 그들 사이에 그 중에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. 사실 이게 이런 일은 최후의 만찬에 있어서는 안 될 일인데 제자들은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도 모르고 자기들끼리 싸우는 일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감람산에 올라가실 때 제자들에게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것이다. 또 나는 말씀을 이룰 것이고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이다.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그런데 베드로가 또 가만히 있을 성격이 아니죠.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절대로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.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